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능평가 1번 우리 스타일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타일에 대해서 이제 살펴볼 텐데 요 문제 스타일 적용시키는 거는 우리 ITQ 시험 문제로 봤을 때 1번 문제가 우리 스타일 문제예요. 그때 이제 글자 크기 10 그리고 우리 글꼴은 함초롬 바탕으로 그렇게 문장을 입력한 후에 스타일을 적용하세요. 그렇게 나왔습니다. 얘가 이제 우리 한글 2016에서 기본 글꼴이에요. 기본 글꼴. 그냥 한글 키자마자 글자 크기 10 맞나 안 맞나, 그리고 글꼴이 함초롬 바탕이 맞나 안 맞나 그것만 확인하시고 우리가 이제 스타일을 적용시켜서 지금처럼 이런 형태로 이제 만들어라. 그게 이제 1번 문제예요. 그때 이제 이 글씨들은 전부 다 여러분들이 직접 입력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 문제를 풀 때 맨 처음에 이제 글씨 먼저 입력을 하셔야 돼요. 글씨를 먼저 싹 다 입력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글자, 입력한 글자에다가 스타일이라는 걸 이제 지정해 주면 돼요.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대소문자 구분하셔야 돼요. 이런 영어 같은 거는 대소문자가 있으니까 대소문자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때 여기에 S 대문자고요. K도 대문자고 그 다음에 요 앞에 I도 이제 대문자예요. 그래서 대문자가 이렇게 있으니까 대소문자 구분해가면서 잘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한글이야 뭐 원래대로 여러분들 하던 대로 그냥 입력하시면 돼요. 그때 이제 한글 입력할 때는 조심해야 되는 게 요 점, 요 컴마 요거 이제 조심하셔야 돼요. 점하고 컴마하고 잘 구분해서 입력하시고 사이띄기 제대로 하시고요. 오타 안 나게 조심해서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한글 가지고 한번 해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한글 프로그램 우리가 맨 처음에 이제 문제 번호 다 써놨죠. 그러니까 1번 문제 풀 거니까 1번 밑에다가 이제 우리가 글씨를 써주면 돼요. 자, 요 글씨 입력하는 거는 시간 관계상 그냥 제가 미리 입력한 거 가지고 우리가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글씨를 다 입력했다라고 했을 때 그때 이제 우리가 스타일을 지정할 때는 어떻게 하냐? 자, 우리 한글에서 이제 문제를 풀 때마다 제가 이제 단축키를 조금씩 알려드릴 거예요. 그때 이제 단축키는 여러분들 문제 풀 때마다 문제지 있죠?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그 문제지에다가 좀 써놓으세요. 써놓고 그거대로 이제 작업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아무래도 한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서를 작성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손이 마우스에 많이 가 있는 게 아니라 키보드에 많이 가 있어요. 그러니까 키보드에 손이 가 있으니까 바로바로 그냥 단축키를 조금씩 외우셔가지고 빨리빨리 작업을 해야 됩니다. 어차피 우리 시험 보는 거는 시간과의 싸움이잖아요. 그죠? 어차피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거고 그 시간 안에 우리는 모든 문제를 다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빨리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되는데 그 방법이 단축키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많은 단축키를 또 제가 써버리면 여러분들이 더 헷갈릴 수 있어요. 더 헷갈릴 수 있으니까 꼭 필요한 단축키 그것들만 이제 제가 조금씩 알려드릴 테니까 요거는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는 꼭 기억하시고 단축키로 연습을 하세요. 맨 처음에는 이제 단축키 외우기도 힘들고 안 써봤으니까 헷갈리기만 한데 이거를 쓰다 보면 이제 적응이 돼요. 처음부터 단축키 다 외워가지고 한 번에 다 쓰는 사람 없어요. 이게 적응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습할 때마다 단축키 쓰는 걸로 아예 처음부터 연습하시면 단축키 쓰는 게 이제 습관이 돼서 더 빨라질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타일을 지정할 때는 맨 처음에 이렇게 글씨를 써놓고 전부 다 이제 범위를 잡아요. 싹 다 블럭 잡고 그리고 키보드에서 F6번을 누르시면 됩니다. 키보드 맨 윗줄에 보게 되면 F1번부터 시작해서 12번까지 있죠. F6번이 우리 스타일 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F6번 키를 땅 하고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스타일 지정해라 그렇게 나옵니다. 그때 이 안에서도 우리는 단축키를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때 이제 단축키를 일일이 다 외울 필요는 없어요. 대표적인 거 몇 개만 외우시면 돼요. 이 안에 들어왔을 때 이 안에서도 우리가 단축키를 쓸 수 있는데 그 단축키를 보는 방법은 우리 키보드 왼쪽 아래쪽에 보게 되면 우리 Alt키 있어요. Alt키. Alt키를 꾹 눌러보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원문자로 다 표시해줘요. 그때 맨 처음에 이제 스타일이라는 거를 우리가 맨 처음에 이제 만들어서 집어넣을 겁니다. 집어넣을 거니까 맨 앞에 있는 이 더하기 버튼 있죠? 얘요. 얘. 얘가 이제 스타일 추가시키는 거. 그래서 Alt키를 눌러보니까 우리 더하기가 A죠. A. 해서 Alt하고 A요. A가 Add에서 추가예요. 추가. 그래서 Alt하고 A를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스타일 추가해라. 그리고 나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제 스타일의 이름 써라. 그리고 나오죠. 자, 우리 문제 좀 보자고요. 자, 여기 문제 보니까 이제 스타일의 이름은 이렇게 하래요. 해서 unification하고 요 이름으로 이제 지정하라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이름으로 스타일을 만드는데 그때 이제 문단 모양은 요렇게 해라. 그리고 글자 모양은 요렇게 해라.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스타일 이름부터 좀 써보자고요. 그래서 unification하고 이렇게 이제 써주면 되죠. 그래서 unification이라고 이렇게 써주고 그리고 엔터요. 엔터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unification이 이 자리에 이렇게 이제 추가가 됐습니다. 스타일의 이름을 이제 지정해서 스타일을 하나 만들었으니까 여기다가 우리가 지정하고 싶은 그 스타일, 그 모양, 그 문단 모양이랑 글자 모양을 이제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unification 얘를 이제 만들어 놓은 걸 이제 수정할 거예요. 수정할 때는 요 연필 그림이요. 연필 그림을 마우스로 눌러도 되는 거고 우리 단축키 Alt키를 눌러 보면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Alt하고 E요. E가 이제 edit에서 수정하겠다, 편집하겠다 그거예요. Alt하고 E를 누르게 되면 스타일 편집하기 하고 이렇게 이제 대화 상자가 떠요. 그럼 여기 보게 되면 아래쪽에 이제 문단 모양도 바꿀 수 있게 나오고요. 글자 모양도 바꿀 수 있게 나옵니다. 그래서 문단 모양을 바꾸겠다 그럼 얘를 눌러주면 될 거고 글자 모양 바꾸겠다 그럼 얘를 눌러주면 되겠죠. 자, 문제를 보니까 이제 우리 문단 모양은 우리 왼쪽 여백은 15포인트를 주고 그리고 문단 아래 간격은 10포인트를 줘라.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그때 이제 문단 모양이라는 거 선택할 때 우리가 Alt하고 T 눌러주면 돼요. T, T, T. 요 옆에 보게 되면 영어가 이렇게 한 글자씩 써 있죠. 얘가 이제 단축키예요. 단축키. 단축키요. 이곳에 들어가는 단축키요. 해서 Alt하고 T 눌러주게 되면 지금처럼 이제 문단 모양 변경할 수 있게 나옵니다. 그럼 아까 문제 봤을 때 왼쪽은 15포인트 주라 그랬고 문단 아래는 우리 10포인트로 그렇게 이제 지정해 주라고 했습니다. 해서 왼쪽 여기를 봐도 F라고 써져 있고요. 여기 문단 아래 보니까 V라고 써져 있죠. 그럼 내가 왼쪽으로 이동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Alt하고 F를 누르면 되는 거고 문단 아래 이쪽으로 이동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Alt하고 V를 눌러주면 돼요. 해서 Alt하고 F를 처음 눌러서 여기 왼쪽은 15포인트로 하겠다. 그리고 나서 Alt하고 V를 누르게 되면 이제 문단 아래로 이제 이동이 되죠. 그럼 여기는 이제 10으로 하겠다. 이렇게 이제 작성해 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냥 엔터요. 엔터 누르게 되면 이제 문단 모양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글자 모양 좀 바꾸자고요. 글자 모양 바꿀 때는 요 옆에 보니까 L하고 써져 있죠. 해서 Alt하고 L 눌러주면 이제 문단 모양 변경할 수 있게 떠요. 자, 그럼 이제 문제 좀 보자고요. 자, 문제를 보니까 이제 글자 모양은 어떻게 해라? 한글하고 영어하고 글자 모양을 다르게 이제 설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글일 때는 돋움으로 하고 영문일 때는 굴림으로 해라. 그리고 한글이 됐든 영문이 됐든 글자 크기는 10포인트로 그렇게 하고 장평은 95, 자간은 이제 5% 그렇게 이제 지정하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맨 처음에 이제 글자 모양에 들어오게 되면 이곳에서 이제 언어 있죠, 언어. 여기 먼저 설정해 줘야 돼요. 여기는 이제 대표라고 돼 있지만 우리는 한글하고 영어하고 따로따로 할 겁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한글 먼저 할게요. 대표 옆에 삼각형 눌러주고요. 한글 선택해주고 그 다음에 탭 버튼을 누르게 되면 글꼴로 이동이 됩니다. 글꼴로 이동이 되면 한글은 이제 돋움으로 하라 그랬죠. 그냥 돋움이라고 그냥 써버리면 돼요. 돋움이라고 이렇게 써도 되지만 아니면 옆에서 이 삼각형을 눌러서 찾으면 되는데 여기 한글에는 글꼴이 워낙 많기 때문에 찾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그냥 쓰세요. 그래서 돋움이라고 써주고 글자 크기는 이제 10포인트로 해라. 여기 크기가 이제 10포인트로 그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장평하고 자간이 이곳에 있습니다. 장평은 이제 95로 할 거고요. 자간은 5%로 할 겁니다. 그래서 그때 W하고 P가 써져 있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Alt하고 W를 누르게 되면 이제 장평으로 이동이 될 거고요. 그때 이제 95%로 하겠다. 그리고 Alt P 눌러주고 5로 하겠다. 그렇게 해요. 이렇게 설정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한글일 때 했으니까 영문일 때도 해야죠. 이 상태에서 이제 설정 누르는 게 아니라 한글을 이제 영어로 바꿔놓고 영문일 때도 할 겁니다. 해서 영문으로 바꿔주고 그리고 나면 이제 글자 모양하고 장평하고 자간이 다 풀려버리죠. 자, 글꼴 먼저요. 자, 글꼴은 이제 뭘로 하라 그랬어요? 굴림으로 하라 그랬죠. 그래서 굴림이라고 쓰고 엔터. 그리고 Alt W 눌러서 장평으로 가서 95. 그리고 Alt하고 P 눌러서 자간으로 간 다음에 5요. 그리고 글자 크기는 10포인트가 맞는지 여기서 이제 확인만 한번 해주면 되는 거죠. 그렇게 해놓고 이제 한글일 때 영문일 때 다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설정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문단 모양, 글자 모양 다 바꿨으니까 또 설정. 그리고 나서 얘 선택돼 있으니까 그냥 또 설정이요. 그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작성한 게 그대로 이제 바뀝니다. 얘가 이제 제대로 됐나 안 됐나 확인할 때는 요 부분 보시면 돼요. 여기 보니까 unification하고 써있죠. 지금 내가 블럭 잡은 곳이 이곳이고 이곳은 이제 스타일이 unification 내가 작성한 걸로 지정이 돼 있다 그 뜻입니다. 원래는 여기가 이제 바탕글이 써 있었는데 이렇게 이제 바뀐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1번 문제 다 푼 거예요. 이렇게 이제 다 했으면 이제 시험 문제지랑 요 시작하는 글자 있죠. 시작하는 글자가 똑같은지 다른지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지금은 I다, A다, 1이다, 기 요 글자로 시작을 했어요. 그럼 우리 문제지를 보게 되면 지금 여기 I하고 A하고 1하고 기하고 요걸로 시작됐죠. 만약에 중간에 내가 띄어쓰기를 잘못하거나 오타가 나서 이제 더 많은 글자를 입력하거나 글씨를 더 적게 입력했다면 이 시작하는 글자가 안 맞을 거예요. 그래서 시작하는 글자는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요 스타일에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단축키는 F6번이요. 내가 만약에 스타일을 작성했는데 만약에 스타일의 이름을 잘못 썼거나 아니면 중간에 하다가 놓쳤는데 어디까지 했는지 내가 기억이 안 나요. 그럼 아예 스타일을 지우고 다시 작성하면 되는 거예요. 그때 이제 스타일을 지울 때는 스타일에 일단 들어가서 지워야죠. 그래서 스타일 들어갈 때 F6번 누른다 그랬어요. F6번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스타일이 나오고 내가 작성한 게 여기 있습니다. 얘를 선택하고 지울 때는 그 옆에 있는 X 버튼 얘를 눌러버리면 돼요. 얘를 눌러서 삭제를 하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요 편집 수정하는 거 있죠. 얘를 눌러서 우리가 수정하거나 둘 중에 하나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삭제하는 것까지 같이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이제 강의 끄시고 요거 직접 한번 해보세요. 스타일은 F6번입니다.